안녕하십니까. 이번 종목은 알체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체라는 이제 에이아이죠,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제 스마트 어, 솔루션 기업인데, 우선 얘들은 인공지능 기반 영상 인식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어, 사업부도 세 개 정도로 나눠져 있고, 우선 얼굴을 인식하는 안면 인식, 그 다음에 산불, 어, 이런 화재를 감지하는 이상 상황 감지, 에이아이 적용에 필요한 어, 디비를 제공하는 데이터 뭐 이렇게 있는데, 우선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디비를 제공하는 데이터 쪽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이제 비율을 차지하기 때문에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이제 안면 인식 쪽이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이제 사업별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이 에이아이에 대한 테마가 좀 살 꺼지고 있죠. 꺼지고 있고, 근데 이것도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테마 순환은 항상 되니까. 영상 인식 관련 연구 개발을 얘들이 확실히 잘 하다, 하다 보니까 입지를 강화시켰죠. 최근 이제 뭐 사 년 동안 어 보니까 연구개발비 비중이 이제 벌어들이는 수익에 비해 삼십사 퍼센트예요. 삼십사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투자를 하는 거죠, 당연히. 미국 쪽의 국립기술연구소에서 안면인식 테스트에서도 국내 일 위를 어 했죠, 얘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주가가 많이 올랐었고, 지금 이제 올해까지 웬만하면 적자폭을 다 줄일 거예요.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제 수익을 낼 건데, 현재 알체라 같은 경우가 시가총액이 삼천억이 좀 안 되죠. 어, 좀 안 되는데, 내년 같은 경우부터 이제 지금까지 나왔던 적자를 다 메꾸고, 원래는 이십이 년도까지만 해도 백육십구억이었죠. 그런데, 어, 삼십억까지 줄이고, 그러면 실제로 이번 연도만 백삼십억의 영업이익을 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 정도 영업이익에 봤을 때 지금 value는 괜찮은 편이에요. 어, 괜찮은 편이고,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이 적자폭도 없애고 이제 오십억 이상의 이제 영업 흑자를 낼 거고, 이렇게 해서 하는데, 우선은 이제 매출액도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고, 작년에 대비했을 때 백사, 백육십 퍼센트 거의 성장한, 어, 외형 성장을 보여주고, 그만큼 많이 찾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망을 좀 좋게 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사람이 좀 필요했을 때 이 비효율적인 어, 인력이 활용됐던 요, 영역들을 대체할 수 있죠. 이상상황 감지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일일이 모니터링 해야 되는 거를 이제 에이아이가 어, 해서 바로바로 일일구에 신고 넣는, 어, 이런 상황까지 오고, 아무튼 가-, 관제탑에 대한 감시 인력을 대체하는데 확실히 이게 좀 정부에서도 많이 쓸 확률이 높죠. 어, 그리고 이제 관리 솔루션인 이제 패스, 이 감시 경비 인력을 또 대체할 수 있고, 좀 아무튼 사람들이 이제 지금 다 대체하고 있는 산업군에서 이제 다 에이아이 쪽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일자리가 좀 줄어들 가능성도 있는데, 반대로 이쪽에 대한 일자리는 늘어날 수 있겠죠. 뭐 이제 신원 인증을 이제 하는 아이디, 이거를 또 얼굴 인식으로 어, 하고 있고, 또 이외에도 뭐 어플도 있고 뭐 에스디케이 뭐 각 기업들에 맞는 방식 개발도 가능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러브콜을 계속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출액 같은 경우도 이번 연도가 영업적자를 웬만하면 거의 다 축소를 시킬 거고, 안면인식 사업부의 이 매출액이 확실히 이제 이십삼 년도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마 이상상황 감지 사업부는 산불이 집중되는 뭐 그런 이제 계약이 이 분기 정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분기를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되죠. 당연히 이 분기 안에 수혜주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주가를 다시 올릴 수 있는 어, 재료가 생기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당장은 바로 올리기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일 분기가 이제 끝나기 때문에 이 분기부터는 어, 바로 언제든지 올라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시점이 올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주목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항상 이럴 때 다들 들어가시니까 좀 리스크가 크죠. 특히 이럴 때 들어가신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 보세요. 매물대가 상당히 많아요. 지금 이럴 때 들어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정말로 시장에서 큰 손이라 불린 사람들은 이럴 때 안 들어갑니다. 최소 이럴 때 혹은 이럴 때 들어가지 미리 들어간다는 거예요. 조정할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투자 방법을 좀 배우셔야 되는데 다들 방법을 좀 모르시는 것 같아요. 리스크를 줄이고 적은 돈으로 이렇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이런 투자 기법을 여러 개 깔아놓으면은 한 세 달 안에 바로 효과 엄청나게 납니다. 정말 매일매일 급등주도 하는 이제 이런 수익률이 나올 거예요. 엄청나요. 그건 리스크도 적고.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지금 당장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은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어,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겁니까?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단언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 일 기생분들 폭등 수익 안겨드렸고 이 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 매매한, 어, 주식 계좌를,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복리의 마법이 아닌 이제 배수의 마법을, 어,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첫 번째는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평단가 삼천오백삼십사 원에 매수가 들어가서 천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천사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어, 실현했습니다. 단 백만 원 매수해서 천오백만 원 약, 어, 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남겼죠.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나온 수익을, 어, 그대로 다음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하이드로 리튬, 어, 이천오백구십일 원에 들어가서 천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어, 일억 팔천만 원 이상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제가 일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이억 가까이 되는 수익으로 프로젝트를 마감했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으로, 어, 백만 원 이게 적은 돈이라면 적은 돈이지만은 절대, 어, 적은 돈은 아닙니다. 만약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에 백만 원을, 어, 투자하셨다면은 천만 원이 넘는, 어, 수익 실현을 하셨겠죠. 그 다음 수익 본 금액 그대로 하이드로 리튬 이것을 매수를 했으면은 일억 팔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어, 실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만 원은, 이 백만 원이란 투자금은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 퍼센트 이상 또는 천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는 공통점이 뭘까요? 종목들이 바로 세력, 어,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천 퍼센트 이상씩 상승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어, 천 퍼센트 아니 이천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정말 어렵게, 어, 입수를 했고 오늘 여러분께 모두, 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면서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모두, 어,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억 달성 매매법 백만 원을, 어, 예, 투자를 해서 천 퍼센트 즉 열 배 수익을 내면 천만 원이 되죠. 좀 전에 계좌 수익을 보셨겠지만은 카나리아 바이오나 이제 하이드로 리튬 같은 종목으로 충분히, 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천만 원으로 다시 자, 천 퍼센트 수익을 내면 일억을 만들 수가 있죠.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 가능하단 말입니다. 두 종목 모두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억 실현의 꿈을, 어, 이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죠. 삼백만 원이면 삼억, 오백만 원이면 오억. 내 집 마련이 이 꿈이 아닌 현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은 결코 어려운 일만은 아닙니다. 저는 이제 증권사, 이제 경제티비, 이제 선물사 등 이제 금융 투자 이 관련업에서 십오 년 이상의 근무를 하면서 쌓아둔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적극 활용을 합니다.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이 끝난 종목에 어떤 재료가 있는 줄만 알면은 큰 폭의 폭등 수익을 어, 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 퍼센트 이상 혹은 가까이 되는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보셨겠지만은 이처럼 천 퍼센트 나는 종목들 열 배, 어, 작년 이십이 년도에도 제가 추천드리고 폭등 수익이 난 종목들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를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이 포착하는 방법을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이드로 리튬입니다. 이십이 년 하반기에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이 종목 역시 차트를 이제 보시면은 세력 매집의 어, 흔적이 나타나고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차트가 어, 거의 어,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진행되었죠. 이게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팔월 말이죠. 제가 매수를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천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의 특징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죠. 하이드로 리튬을 보시면은 이십이 년 이제 유월부터 매집이 진행되면서 자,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게 칠월달, 팔월달까지 점점 많은 매집이 진행되었고 이십이 년 이제 구월 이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중급 이하의 세력이 단기에 들어가서 오십 퍼센트에서 이제 백 퍼센트 수익을 냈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이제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자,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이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자, 메이저 주포 세력이란 거죠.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최소 열 배 이상, 열 배 이상 포-, 엄청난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 예, 금양입니다. 이게 제가 칠월 중순에 금양을 매수하라고, 어, 이때쯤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단기에 칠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어요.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거래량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없죠. 지속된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되어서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를 했습니다. 이렇게 매집이, 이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서 이렇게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은 재료 부각을 시키면서 단기에 급등이 가능합니다. 약 세 달 만에 칠백 퍼센트 이상의 예, 수익률을 제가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예, 카나리아 바이오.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이 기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십이 년 초부터 거의 이제 거래량 늘어나고 있는데 폭발적인 거래량도 보이죠? 이런 매집봉이 보입니다. 그런데 주가는 큰 요동이 없죠. 밑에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은 요동은 엄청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월 중순에 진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급증세가, 어, 출현하면서 단기에 천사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 어, 수익을 확보를, 어, 해서 안겨드렸습니다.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가 거래량입니다. 자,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재료. 이 재료가 필요하다는 거죠. 매, 매집이 진행되고 대량 거래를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릅니다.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어, 재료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천사백 퍼센트 어, 가까이 수익을 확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매집과 자, 재료. 매집과 재료. 이것만, 어, 기억하시면 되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종목은 이제 상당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대금이 거래량, 즉 돈이 터졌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이 이렇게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종목입니다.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 돈이 터지고 이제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람, 얘기입니다. 이게 재료는 이미 제가 알고 있는데 다만 유튜브 상이라서 말씀을 드리면 재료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린다는 점을 어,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시간 동안, 긴 기간 동안 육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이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졌다는 말입니다. 이게 돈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거래량이 뭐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라는 겁니다. 이십이 년 주도주였던 카나리아바이오, 금양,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를 받고 싶다. 어, 자, 그래서 이 종목 받아서 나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제가 크게, 어, 적어놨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일억이라고, 일억이라고 예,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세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을 제가 일일이 확인해서 이 종목, 자, 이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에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 바로 문자로 일억이라고 남겨 써서, 어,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셔서 열 배 이상, 어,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으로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었다 인증샷을, 어, 올려주시면은 다음 종목 제가 순차적으로 천 퍼센트 이상 오를 종목 또 공개를 해드려서 일억 달성 프로젝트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